오늘 알아볼 영웅은 운빨존많겜이 흥개밀 때같이 흥하고 망개밀 때같이 망할 뻔한 영웅, 돌아온 렌태시기 아니 레낭 그 자체 랜슬롯을 알아보자. 랜슬롯은 운빨존많겜 최초 14신화 영웅 중 한 명으로 남자들에게 낭만 그 자체인 중갑을 입고 렌고쿠 마냥 불의 힘을 따르는 검사 컨셉으로 성능까지 사기였는데 강화할수록 강해지는 불의 칼로 단일 유닛뿐만 아니라 스플댐으로 잡몹부터 보스까지 싹 다 쓸어버리는 그야말로 근거리 영웅 중 가장 14기 성능을 자랑하는 영웅이었다. 행운석을 투자해서 강화해야 하지만 일단 강화만 했다 하면 최대 체력 퍼센트 데미지로 아무리 땀내나는 제방들들 몹이라도 다수 기반으로 끔살내버렸으며 6레벨을 찍어 불기둥 스킬을 해금하면 작은 몹들은 보호하자마자 어파에 휩싸여 반갈죽 나버리는 기적을 보여주었으니 이러한 성능은 고층을 등반하는 고렙 유저들은 물론 노멀 웨이브 유저도 금고 머니건 랜슬롯 삼신기로 노멀 80 웨이브를 그냥 뚫어버릴 만큼 압도적인 성능을 자랑했다. 때문에 당시 산적 6레벨을 찍고 금고 머니건으로 스노우볼을 굴려 랜슬롯을 강화해 노멀 80 웨이브를 양악하던 유저들은 디아블로 3를 6시간 만에 클리어한 게임의 민족 아니랄까봐 하드 모드 나오기만 하면 조져버리겠다는 일념으로 하드 모드 업데이트를 존버했다. 그리고 이런 유저들의 기대 속에서 운빨존많겜의 첫 번째 업데이트가 새벽 2시에 공개되었다. 하지만 씨발 이게 뭔 일이야. 하드가 나오자마자 깨겠다던 유저들과 바람과 달리 111은 당시 캐리 기물이었던 랜슬롯과 머니건 금고 산적을 아주 깨같이 너프시켜버리며 적당히 어려울 줄 알았던 하드 모드는 그냥 아주 이빨이 부러질 정도로 존나 시원하게 했다. 특히 랜슬롯은 삼신기 중 가장 두들겨 쳐맞았는데 최대 체력 퍼딜이라는 개사기 메커니즘에서 현재 체력 퍼딜이라는 강자에게 약하고 약자에게 존나 약한 병신 메커니즘으로 변환되며 동시에 스킬 확률과 타격 횟수를 너프 때려버렸다. 안 그래도 어려운 하드 모드의 주요 기물들 팔다리를 잘라내는 대환장 패치들로 유저들은 격분했는데 그도 그럴 것이 유물 랜덤 뽑기로 나오는 머니건과 금고와는 다르게 랜슬롯의 클래스를 올리기 위해서는 신화석을 직접 투자해야만 했고 결국 유저들은 화가 나 접거나 환불을 요구하는 등 운빨 관련 커뮤니티는 부정적인 여론으로 불타며 섭종 직전까지 가기 시작했다. 업데이트 하루 만에 커뮤니티가 불타자 바로 다음날 사태의 심각성을 파악한 111%는 바로 산적과 금고 머니건을 롤백한다. 하지만 랜슬롯의 경우 치명타 크리가 터졌는지 바로 복구를 못하고 빠른 시일 내에 업데이트를 하겠다 약속했고 유저들은 원정 나간 랜슬롯이 팔다리 하나 잘려서 돌아오는 것 아니냐, 원래 상태 그대로 돌려놓지 않으면 접겠다 라는 반응을 보였으나 다행히도 원상태 그대로 잘 복구되며 일주일 만에 섭종까지 가는 일은 없었다고 한다. 이후 와트, 로켓츠 등 OP 영웅들의 등장으로 랜슬롯은 점점 묻혀지던 와중에 전용 보물인 전설의 투구를 받게 되는데 12레벨을 찍으면 불꽃 10단계, 동시에 마나 회복 속도 30% 증가 효과라는 그야말로 보물 시스템의 수혜의 주인공이나 다름없을 정도의 묻힌 혜택을 받아버리며 운빨존많겜은 다시 한번 대래낭의 시대를 맞게 된다. 오늘은 랜슬롯을 알아봤다. 더 재밌는 영상이 보고 싶다면 구독해놔라. 그리고 반반은 괴물이라 오늘도 뺐다. 수고바위.